구천이백억 프로젝트 신연무대역 이천삼십사 년 개통 확정. 이천삼십사 년부터 KTX 타고 논산훈련소 앞까지 간다고요? 구천이백억 투입된 이 프로젝트 뭐길래? 지금까지 논산훈련소 가려면 버스 환승에 도로 정체까지 정말 불편하셨죠? 하지만 이천삼십사 년부터 완전히 달라집니다. 서울에서 KTX 타고 훈련소 바로 앞 신연무대역까지 한 번에. 호남선 고속화 사업으로 대전 논산 구간이 이백오십 킬로미터 고속선로로 개량되는데요. 서대전에서 익산까지 오십팔 분 걸리던 게 사십사 분으로 무려 십사 분이나 단축됩니다. 연간 수십만 명의 입소 장병과 가족들이 훨씬 편하게 이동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게다가 천구백십사 년에 만들어진 백 년 넘은 급곡선 구간도 싹 바뀌면서 안전성도 대폭 개선. 훈련소 주변 도로 정체도 크게 줄어들 전망입니다. 이천이십구 년 착공해서 이천삼십사 년 개통 예정. 군 입소 예정이거나 가족면회 계획 있으신 분들 이 소식 꼭 기억해두세요. 교통인프라 소식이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